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지난 시간에 이어 스냅 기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번에 increment까지 살펴보았으니 이번 시간에는 vertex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아래의 옵션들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하나씩 살펴보고 우선 기본적인 동작 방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vertex는 글자 그대로 꼭지점이 snap point가 됩니다. 예를 들어 이 꼭지점에 스냅을 잡아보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꼭지점에 정확히 스냅이 잡히고 스냅이 잡히면 snap point 주위에 원형의 snap indicator가 표시됩니다. 스냅이 잡히는 snap point는 정확히 알 수 있지만 이 snap point에 변환 중인 object의 어느 부분이 달라붙을지는 설정에 따라 바뀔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설정이 snap width입니다. 기본값은 closest이고 이는 snap point에 가장 가까운 지점이 달라붙는 걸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이 꼭지점에 스냅을 잡으면 가장 가까운 지점은 여기인 걸로 추정됩니다. 다른 예로 이 꼭지점을 snap point로 사용하면 가장 가까운 지점은 여기겠죠? 직접 이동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예상대로 작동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꼭지점은 이 지점이 달라붙겠네요. 이 꼭지점에도 가장 가까운 지점은 똑같이 여기겠네요. 다수의 object가 선택된 상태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다수의 object가 선택되어도 이 꼭지점에서 가장 가까운 지점은 여기입니다. 대신 snap point로 이동한 뒤에도 이동 전의 대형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큐브 이외의 다른 object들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꼭지점에서 가장 가까운 지점은 어디일까요? 조금 애매하죠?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Snap point로 이동한 이후 자세히 살펴보면 snap point인 꼭지점에 sphere의 어떤 지점도 달라붙지 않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러면 가장 가까운 지점이 어디인지 좀 애매해지네요. 이 부분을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이 큐브의 꼭지점 하나를 조금 이동한 뒤 다시 스냅을 잡아보겠습니다.
이제 이 꼭지점에 다시 스냅을 잡아보겠습니다. 스냅은 잡혔는데 예상했던 꼭지점이 달라붙지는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 가장 가까운 점이라는 것이 꼭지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럼 가장 가까운 점은 어디를 말하는 걸까요? 정답은 bounding box입니다. Bounding box를 화면에 표시하기 위해 속성 편집기의 Object 탭에서 Viewport Display 패널에 있는 Bounds 항목의 체크를 켜줍니다. Bounding box에는 8개의 코너가 있는데 이 중 가장 가까운 코너가 snap point에 달라붙는 것입니다. 다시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Snap point에 정확히 bounding box의 코너가 달라붙는 걸 볼 수 있습니다. Sphere도 bounding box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bounding box의 코너가 snap point에 달라붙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꼭지점을 snap point로 하지만 가장 가까운 곳 말고 다른 지점을 달라붙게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할까요? 예를 들자면 오른쪽 큐브를 정확히 왼쪽 큐브 위에 올리는 경우이죠. 이럴 경우 먼저 원하는 지점이 가까이 가도록 대충 이동한 뒤 다시 스냅을 잡아 이동해야 합니다. 다음은 센터와 median입니다. 둘 다 뜻으로만 보면 비슷한 단어인 것 같은데 뭔가 좀 모호하군요. 이 둘의 차이는 조금 후에 알아보고 먼저 Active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ctive를 선택하면 Object mode에서 활성 object의 원점이 snap point에 달라붙습니다. 이 꼭지점을 snap point로 테스트하겠습니다. 다수의 object가 선택되었을 경우에도 활성 object의 원점이 snap point에 달라붙습니다. 이 경우에도 선택된 object의 대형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이제 센터와 median의 차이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median은 글자 그대로 중심점을 말하는데 이것도 기준은 object의 원점입니다. Object가 하나만 선택되었을 때는 원점 자체가 중심점이 됩니다. 하지만 다수의 object가 선택되었을 때는 원점들의 평균 위치가 중심점이 됩니다.
Snap With에서 마지막으로 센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센터는 변환의 중심점을 말하는데 이것은 일반적으로 medium과 똑같이 object의 원점입니다. 회전 또는 크기 변환을 하면 이 원점을 기준으로 변환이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변환의 기준을 바꾸는 방법이 있죠? 네, 바로 Transform Pivot Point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기준점을 3D 커서로 바꾸면 변환의 기준이 object의 원점에서 3D 커서의 위치로 바뀝니다. Snap With에서 센터의 경우 중심점이 변환 기준점에 따라 바뀝니다. 변환 기준점 중에 다른 항목들은 별로 실효성이 없어 주로 3D 커서를 사용합니다. 3D 커서를 이용하면 정확히 snap point에 달라붙는 대신 offset만큼 띄우고 달라붙게 할 수 있습니다. 3D 커서에서 변환할 object까지의 거리가 offset이 됩니다. 3D 커서의 위치를 옮겨서 offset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허공에 3D 커서를 옮길 때는 원하는 위치로 옮기기가 힘들기 때문에 보통 스냅을 이용해서 꼭지점과 같은 구성요소 중 일부분으로 위치를 옮깁니다. 그 후 원하는 snap point로 object를 이동시키면 3D 커서가 위치했던 부분이 정확히 snap point에 달라붙습니다. 그런데 해당 snap point 위로 1m의 offset을 띄워서 스냅을 잡고 싶다면 스냅을 이용해서 3D 커서를 꼭지점 위치로 옮긴 뒤 해당 object를 위로 1m 이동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object를 snap point로 이동시키면 정확히 offset만큼 띄워서 스냅을 잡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Backface Culling 옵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Solid 모드에서는 앞쪽 면에 가려 안 보이는 뒷면의 구성 요소들이 wireframe 모드에서는 보입니다. 이때 뒷면에 있는 구성 요소들에도 스냅이 잡힐 것인지 아니면 무시할 것인지를 선택하는 옵션이 Backface Culling 옵션입니다. 참고로 Solid 모드에서는 옵션에 관계없이 뒷면의 구성 요소에 스냅이 잡히지 않습니다. 이 옵션의 체크가 꺼져 있을 때는 뒷면의 구성 요소에도 스냅이 잡힙니다. 하지만 옵션의 체크를 켜면 뒷면의 구성 요소들은 스냅에서 무시됩니다. 그 다음으로 Align Rotation to Target 옵션은 변환이 적용되는 object가 현재의 회전 상태 그대로 snap point에 달라붙을 것인지 아니면 snap point의 법선 방향으로 회전할 것인지를 결정합니다. 체크가 켜져 있을 때 법선 방향으로 회전합니다.
스냅이 잡혔을 때 보시면 가늘고 짧은 직선이 표시되는데 이것이 법선의 방향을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이동하는 object의 지역 좌표축 Z축 방향을 법선의 방향과 일치시킵니다. Viewport Overlays 설정에서 법선을 표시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꼭지점 스냅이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꼭지점의 법선 방향으로 회전됩니다. 이 옵션은 보통 꼭지점 스냅보다는 면 스냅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원점의 위치를 바닥으로 옮기면 좀 더 자연스럽게 object의 표면에 붙일 수 있습니다. Snap to가 edge일 때는 나머지 옵션은 vertex일 때와 완전히 동일합니다. Snap point는 모서리 위에 있고 마우스 포인터에서 가장 가까운 지점이 snap point가 됩니다. Snap to가 face일 때는 옵션이 하나 더 추가되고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Snap point는 글자 그대로 면 위의 한 점에 스냅이 잡힙니다. 마우스 포인터와 면이 만나는 점이 snap point입니다. 새로 추가된 Project Individual Elements 옵션은 다수의 object가 선택되었을 때만 유효합니다. 그 효과를 정확하게 보기 위해 Align Rotation to Target 옵션도 켜고 Snap With는 Active로 하겠습니다. 먼저 Project Individual Elements 옵션을 끄고 스냅을 잡아보면 면 위의 점에서 스냅이 잡히는데 마우스 포인터와 만나는 점에 스냅이 잡힙니다. 그리고 선택된 object의 대형은 유지됩니다. 하지만 옵션의 체크를 켜고 다시 실행해보면 차이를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우선 마우스 포인터 위치에 스냅이 잡히지 않습니다. 대신 옵션의 명칭처럼 각각의 object가 면 위에 접촉하면 스냅이 잡히기 시작합니다.
Snap to가 볼륨일 때는 object의 체적 안에 snap이 잡힙니다. Snap with는 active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Object를 이동하면 큐브의 체적 안에 snap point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모서리 snap이나 면 snap의 경우 마우스 포인터와 만나는 점이 snap point가 되는데 체적 snap의 경우 snap이 잡히는 깊이가 좀 모호합니다. 체적의 중간 지점을 참조하는 것 같은데 확실한 포인트는 알기가 힘드네요. 추가된 옵션으로 Snap Fill Object 옵션이 있습니다. 매뉴얼에는 이 옵션을 켜면 체적의 중심을 찾을 때 object 전체를 고려한다 라고 나옵니다. 하지만 옵션을 켜고 테스트해보면 이것도 좀 애매합니다. 무슨 차이가 있는지 정확히 잘 몰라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Snap to가 Edge Center일 경우 모서리의 중심이 snap point가 됩니다. 나머지 옵션은 모두 Vertex와 동일하므로 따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마지막으로 Edge Perpendicular입니다. 이것도 추가되는 옵션은 없습니다. 이 항목을 선택하면 Snap With에 해당하는 점이 snap이 잡히는 모서리에 수직으로 만나는 점이 snap point가 됩니다. 이건 설명하기도 힘들고 사용하기도 좀 힘들 것 같은데 우선 한번 테스트하는 걸 보시죠. Snap With를 Closest로 설정하겠습니다. 왼쪽 큐브에서 가장 가까운 점은 여기입니다. 물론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가장 가까운 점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object를 이동시켜 snap point를 찾아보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해당 모서리에서 수직선을 그렸을 때 snap with에 해당하는 포인트와 만나는 모서리 위의 한 점이 snap point가 됩니다. 이 모서리를 기준으로 모서리에서 수직인 가상의 직선을 그려보면 snap with에서 설정한 포인트와 만나는 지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거의 object 모드에 대해서만 보여드렸는데 edit 모드의 경우에만 표시되는 옵션이 있습니다. Project onto Self 옵션이 그것입니다. 이 옵션의 체크를 끄고 변환을 하면 object 자신의 구성요소에는 snap이 잡히지 않습니다. 현재는 꼭지점 snap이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다른 object에는 snap이 잘 잡힙니다. 이제 옵션을 켜고 다시 snap을 잡아보면 자신의 구성요소에도 snap이 잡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외의 나머지 사항은 Object mode와 별 차이가 없습니다. 단지 기준이 원점에서 각 구성요소의 중심점으로 바뀌는 것만 다릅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